최근 손태진이 이천이십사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에서 유력한 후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는 십이월 십구일 저녁 여덟 시 엠비씨온에서 개최될 이 시상식에서는 한 해 동안 전 세계를 들썩이게 한 트로트 스타들이 모여 왕좌를 차지할 주인공을 가리게 됩니다. 특히 트로트 가수 장민호, 박서진, 송민준, 그리고 손태진이 가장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며 그 중에서도 손태진의 활약에 대한 기대감이 뜨겁습니다. 트로트 팬들의 시선은 이미 시상식으로 쏠리고 있으며 과연 누가 최종 승자가 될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본 시상식에 앞서 트로트 챔피언 탑십을 선정하기 위한 사전투표가 십일월 칠일 저녁 아홉 시부터 시작되어 시상식 하루 전인 이십칠일까지 진행됩니다. 투표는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셀럽 챔프를 통해 참여할 수 있어 팬들이 각자 응원하는 아티스트에게 힘을 실어줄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연말을 기념하여 열리는 이천이십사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에서는 모든 수상자들에게 특별한 트로피가 수여될 예정이며 시청자들을 위한 다양한 무대가 준비되어 있어 기대감을 더합니다. 손태진의 팬들은 그가 이번에 그토록 값진 트로피를 거머쥐길 바라며 열띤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손태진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장민호와 박서진 같은 강력한 후보들을 앞서는 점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손태진의 이번 수상을 위해 최선을 다해 투표에 참여하고 있으며 그가 무대에서 멋진 퍼포먼스와 함께 팬들에게 보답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의 트로트 챔피언이 될 손태진의 행보에 트로트 팬들은 더욱 열광하고 있으며 그가 이천이십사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길 응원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성공적인 행보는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에서 그의 이름이 유력한 후보로 언급되면서 팬들은 그가 이번 시상식에서 최고의 자리에 오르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특히 손태진은 최근 다양한 방송과 무대에서 탁월한 가창력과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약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팬들은 그를 위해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하며 그의 수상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 손태진이 최종 트로피를 거머쥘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는 가운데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손태진의 승리를 기원합니다. 우리의 트로트 챔피언은 바로 손태진 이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시상식 당일 손태진이 보여줄 무대와 그의 음악에 담긴 진정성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손태진은 한 인터뷰에서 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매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그들이 보내준 사랑을 보답하기 위해 더 노력하겠다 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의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는 팬들의 사랑을 더욱 깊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트로트 챔피언 어워즈에서 손태진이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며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수 있을지, 트로트 팬들은 그와 함께 감동적인 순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그리고 그가 전하는 트로트의 힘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줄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